2020년 1월 13일부터 2020년 2월 9일까지 37명이 가입을 했습니다. 그래서 현재 전국에 1221명으로 전국에서 열심히 기도하고 있습니다. 오늘 여기에 참석을 못했지만은 정말로 많은 회원들이 전국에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동안에 목사가 3분이 됐고 장로가 17분, 권사님이 1분, 안수집사가 1분, 강도사가 1분, 애국지사가 14분이 한 달 동안에 37명이 가입을 했습니다. 3,000명이 회원이 올해 2020년도에 꼭 돼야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그 주위에 애국자님들을 꼭 모시고 오셔서 우리가 이 장소에서 기도회를 하는 것보다도 정말로 1,000명 이상이 모이는 그런 장소에서 우리가 기도회를 가질 수 있도록 좀 여러분들이 협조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새로 오신 분을 갖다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호명하신 분은 앞으로 나와주셔서 한상수 장로님, 그리고 오늘 귀하신 분이 오셨습니다. 교대 교우 회장님이신 박상원 회장님이 오셨습니다. 나오셔서 말씀을 전해주시고, 그리고 이광열님, 전석원님, 이은복 목사님, 이민자님, 이정우님, 이정우 장로님, 그리고 장정화님, 이렇게 호명하신 분 나오셔서 이광열, 예. 네, 나오셔서요. 나오세요. 순서대로 나와주세요. 예. 이광열 분, 예, 이광열님, 예.
인사드리겠습니다. 충성! 충성! 저는 나사동 차타 멤버이기도 합니다. 창립 당시부터 지금까지 기도하면서 나라사랑 동지회 일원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네, 아이고 마이크를 주시네요. 이번에 대수장이라고 나라가 이 모양 이 꼴로 가는 것은 더 이상 두고 볼 수가 없다. 우리 정영기 강사 목사님 말씀 주셨지만 지금 이 나라 이 민족이 이 나라가 아주 험난한 것으로 국난의 위기를 겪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사랑 동지, 나사동 동지에서 애국자가 많다는 소문이 이미 났습니다. 그래서 우리 대한민국에는 기도하는 동지 중에, 기도하는 단체 중에 가장 으뜸가는 육해공군 해병대 장군들이 모이는 단체가 대수장이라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수호예비역 장성단에 우리 나사동에 정말 우리 송광기 회장님께서 선별해서 추천해 주시면은 우리 나사동의 대표성을 가지고 우리 대수장 대한민국 수호예비역 장성단의 명예 장군으로 모시는 것으로 그렇게 결의가 됐습니다. 육해공군 해병대 신원식 장군, 김기용 장군, 또 해병대 사령관 박환인 장군 임원회에서 결정을 받습니다. 그래서 우리 송광기 회장님께서 엄선해서 회장단으로 추천해 주시면은 명예장군, 그냥 장군보다도 사실은 명예장군은 더 명예스러운 것입니다. 그래서 명예장군으로 우리 나사동 동지에 기도하는 귀한 일꾼들이, 귀한 동지들이 이번 우리 강사님 말씀하셨지만은 29일 날 또 3월 1일 정말 힘을 모아서 98병 목숨 걸고 나가는 그 뒤에서 우리 군복 저와 같이 갖추고 별을 달고 그러고 장군단으로서 뒤에서 앞에 전진 정말 목숨 걸고 나가는 우리 대한민국 애국자들, 예, 앞서서 뒤에서 엄호하는 단체로 우리 나사동이 쓰도록 그렇게 우리 대수장 대한민국 수호예비역 장성단에서 결의된 사항을 제가 보고 드리는 걸로 인사를 대신하겠습니다. 이상 충성!
감사합니다. 저는 장로교 서로 사랑교회라고 있습니다. 근데 안수 집사입니다. 저희 신행님이 여기 참 나라 사랑 가자 해서 그래 오늘 왔습니다. 앞으로 뭐 자주 참 이 나라를 위해서 열심히 태극기 집회 또 나오고 그럽니다. 광화문에. 앞으로 또 열심히 또 참석하기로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나오세요.
아니 임명장 주시는 줄 알고. 아, 인사드리겠습니다. 우리 저 전석정 형, 저 그 회원이 너무 열심히 저더러 여기 오라고 그냥 저는 고대 교우 트루스 포럼을 섬기고 있는 회장 박상훈인데요. 그동안 이제 여러분들 뭐 많이 이제 서로들 이제 애국 활동하느라고 현장에서 뵌 분들 많이 있으신 것 같습니다. 우리 특히 이제 태극 FM 그 사장님은 여러 가지 또 유튜브 관계로 해서 많이 이제 알고 있는데 이런 모임이 있는지 사실 몰랐습니다. 근데 우리 전석정 씨가 너무 그냥 열심히 저한테 와보라고 몇 번 권하셔서 오늘 그냥 딴 거 스케줄 다 이제 접어두고 이제 왔는데 너무나도 훌륭한 아주 기도 운동을 하신 기도 모임을 하시고 계신 것 같습니다. 이런 저력에 모여서 진짜 아주 진정의 그 애국 운동이 이루어진다고 봅니다. 하여튼 무엇보다도 지금 선배님께서 말씀하신 것 같이 우리나라는 너무 지금 위급합니다. 그리고 오늘도 저기 프레스 센터에서 이제 공정선거를 위해서 또 이건 모든 국난을 또 어떻게 하기 위해서 세미나 지금 한참 하다가 이제 왔는데 어떻든 간에 무엇보다도 중요한 거는 기도가 뒷받침이 될 때 모든 거는 하나님께서 다 역사하신다고 믿습니다. 그리고 또 어디까지나 또 이제 저희가 많은 사람들이 이제 학자들이 또 여러 가지 이제 패널리스트들이 이제 예측하는데 인간이 보기에는 지금 절망 같은 것 같으나 하나님은 분명히 우리나라를 건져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저희가 이제 하나 광고 말씀 좀 드린다면은 지금 그 마이클 리 씨라고 마이클 리 박사가 지금 와서 많이 이제 지금 유튜브에서도 하시고 그런데 저희 이제 고대 교우 트루스 포럼에서 3월 24일 날 고대 그 교회관에서 포럼을 갖습니다. 여러분들 시간 되시면은 많이 오셔서 같이 이제 또 우리 나라를 걱정해 주시는 그 다음에 또 그분은 국제적인 여러 가지 이제 그 관점을 가지고 정확한 진단을 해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니까 한번 기회 있으시면은 제가 우리 전석정 씨 통해서 제가 광고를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한번 참고하시고 어떻든 간에 기도 운동을 열심히 해주시고 이 나라 사랑 동지회가 정말 우리나라를 구하는 그 기도의 원동력의 산지가 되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예, 저는 이은복 목사입니다. 정형기 목사님하고 한 고향입니다. 정형기 목사님 추천을 받아서 이곳에 왔습니다. 저는 몇 년 전에 국회의사당 이삭 99의 찬양 멤버 한 사람이었습니다. 거기서 한 3년 동안 기도회도 두 번째 토요일, 네 번째 토요일을 기도를 했는데 문재인 대통령 들어오고 몇 달 후에 거기서 기도회를 하지 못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너무나도 안타깝습니다. 예배 끝나고 다른 손님들 다 하고 제가 나중에 찬송 하나 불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형님이 68년도 연천에서 간첩을 잡으셨습니다. 김신조가 1월 21일 날 내려왔고 4월 1일 날 우리나라가 향토 예비군이 창설됐습니다. 그리고 8월 달에 저희 형님은 연천서 간첩을 잡다가 여기 총상까지 만들어서 지금도 총상 잡고 큽니다. 그래서 1월 16일 날 세종문화회관에서 상장거리 받고 거기 다녀왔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광열 강도사입니다. 저는 전석동 우리 집사님 하도 따라가서 왔는데요. 이렇게 좋은 단체가 있고 국가와 민족을 위하여 이렇게 애쓰는 단체가 있다는 것을 보고서 참 감개무량합니다. 저도 열심히 참석해서 이렇게 우리 회원 여러분과 함께 동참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건 뭐 아무것도 몰랐는데요. 우리 교회 같이 다니는 조성철 지사님이 하도 가자고 가자고 그래서 이렇게 나라 사랑 동지가 있는 줄 정말 몰랐습니다. 정말 여기 계신 어르신들은요, 정말 대단하시고 아주 훌륭하신 분입니다. 네, 저는 오늘 이게 처음인데요. 앞으로 제가 부족하더라도 많은 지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합동 측 그 옛날 수경노회, 지금은 함동노회인데 이정우 장로입니다. 여기 오니까 원래는 그 안데레 목사님이 저한테 연락을 주셨는데 그래 우리 이민자 집사님하고 같이 동행했습니다. 와 보니까 우리 이상훈 목사님, 오래전부터 잘 아시는 또 이상훈 목사님이 오셔서 제가 너무 반갑고 고맙습니다. 하여튼 이 나라사랑 동지를 위해서 중보하면서 나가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저희 교회는 임마누엘 교회인데요. 장요한 목사님, 담임 목사님이십니다. <laughs> 아실 거예요. 예, 거기서 새벽제단 매일 새벽제단 쌓습니다. 기도 나라 위에 너무너무 지금 우리 장요한 목사님 아시는 분은 아시겠죠? 대단한 열정이십니다. 지금 나라를 위해서 기도를 새벽마다 합니다. 지금 저도 아침에 이제 참여하고 뭐 매일이죠. 네. 나라가 꼭 회복되리라 믿습니다. 저희들 기도가 상달되리라 믿어 의심치 않고 저희들도 매일 새벽제단 쌓습니다. 예, 잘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네.
열중쉬어 차려 경례!
저기.
아, 예, 예.